그럼 이런 심장과 간이나 이런 위를 바꾸는 거하고 우리 뇌를 바꾸는 거하고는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네, 이 차이가 오늘 우리가 얘기를 좀 풀어갈 핵심 화두입니다. 그러면 이 심장과 뇌, 이게 요즘에 이제 내 마음은 어디에 있을까에 대한 물음이기도 합니다. 오늘날 여러분과 제가 이런 뇌를 가지고 이런 강연을 하게 된 이유고요. 요즘에 학교에서 이런 뇌에 대한 굉장한 많은 그 궁금증들이 일어나는 이유이기도 하고요. 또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도 이제 체육 시간이 국영수 교과 다음으로 많아지고 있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또 근래에 학교 스포츠 클럽들이 활성화되는 또 그 배경에도 이런 뇌에 대한 것이 있어요. 그러면 오늘날 뇌에 대한 인식하고 과거의 뇌에 대한 인식이 굉장히 다른데요. 옆에 분하고 뇌를 바꾸면 심장 바꾸는 거와의 결정적인 차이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옆에 분하고 뇌를 바꾸면 사람이 바뀌는 문제가 일어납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brain이라고 하는 것은 두개골 안에 잠겨 있는 1.45kg의 뭐 단백질 덩어리이긴 하지만 심장이나 위장이나 간이나 이런 것과는 다른 생물학적 기관이면서 유일하게 정신활동을 담당하는 기관입니다. 그래서 내 마음 먹은 대로 하면 좋겠어. 그러게 원하십니까? 네, 우리 아이가 집중을 30분이 아니라 한 3시간을 하면 좋겠어. 아니면 마음 먹은 대로 계획을 세우고 잘 실천하면 좋겠어. 이런 모든 마음의 기재의 키가 어디 있다고요? 그러면 과거 우리 영화에서 이집트 보면 이게 미이라를 만들잖아요. 그럼 이 이집트인들이 미이라를 만들 때 뇌를 어떻게 할까요? 네, 어떻게 할까요? 영화 보셨습니까? 네. 아, 예. 이렇게 뇌를 꼬챙이로 해서 끄집어냅니다. 그래서 뇌를 버려버립니다. 뭐를 가장 소중하게 보관할까요? 네, 심장을 보관합니다. 왜 보관했을까요? 심장에 우리가 얘기하는 감정, 마음, 어떤 스피릿, 영혼 이런 것들이 깃든다고 봤었기 때문에 이 마음이 깃드는 마음의 작용이 일어나는 곳이 심장에 있다라는 이 기제는 인류 역사 동안 오랫동안 지속되어 왔습니다. 지금은 어디에서 비롯된다고 하는 게 맞을까요? 네, 역시 이제 뇌만 말씀하시네요. 네, 20세기도 건강도 심장에서 뇌로 옮겨왔듯이 우리 마음의 기제도 뇌에서 비롯된다고 얘기하는 게 인류과학이 밝혀낸 산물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여러분과 제가 뇌를 이제 이해하고 좀 알고 잘 활용하는 원리와 방법을 오늘 같이 한번 배워보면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